오, 난로가 깔끔하니 이쁘네요. 뭔가 모드, 취침 모드도 있고 에코 모드도 있고 설정에 들어가 보니 뭐 타이머도 있는 것 같고 공부해야겠어요. 위에도 따뜻따뜻. 리모컨도 깔끔하니 이쁩니다. 에어 스탬퍼 도착했습니다. 에어 충전 방식은 눌러서 들어주면 여기 안에 공기가 들어가요. 근데 얘가 많이 미끄러워요. 이 색깔이 빨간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던데 저는 베이지 색깔을 이불로 기다렸어요. 사이즈가 얼마나 크냐면 발 마사지 기계랑 크기가 비슷.